자, 도적거 기대된다. 아시아라부터 보겠습니다. 자, 아시아라는요, 기본 옵션부터 일단 조금 좋아졌습니다. 금피 이십에서 모든 피 오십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최대 체력이 붙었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극대화 확률, 그 다음에 행적. 행적이 조금 많이 낮아졌나? 원래 행적이 십일 퍼센트였는데 행적이 좀 많이 낮아졌네. 대신 weapon mastery 붙네. 무기 숙련. 이것도 좋아졌다. 그리고 그 공속이 이게 버킷 투 공속이긴 하거든요. 사십 퍼센트까지. 버킷 투 공속을 사십 퍼센트까지 올려주네요. 무기 숙련이 이제 메인으로 쓰일 것 같은 빌드들, 재빠른 위상 이런 거 대신 또는 뭐 가속하는 위상 대신에 쓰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담금질이 못 넣는 게 좀 아쉽긴 하다. 담금질이 빠지긴 하지만 그 자리를 아마 무기숙련 어픽이면 삼 스킬 시작이니까 괜찮다고 보이거든요. 빌드에 따라서는 한번 써볼 것 같은데. 자, 규탄은요, 기본 기술 피해 오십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역시나 근피가 모든 피해 오십으로 바뀌었고요. 덱스 정말 많이 붙여줬네요. 기본 기술 공속 이십오로 늘렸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한번 아래 거 다 읽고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최대 이십사 점 영 퍼센트의 확률로 어 행적 취약이 붙었네, 규탄에. 그 다음에 유월 코어 스킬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거. 오십 퍼센트다. 이거 삼십 퍼센트였던 게 오십 퍼센트 확률로 세 개 생기네. 규탄에 행취 붙었고 위에 있는 옵션 두 줄 좋거든요. 요거는 좋은 옵션이긴 해요. 최대 육십오니까 일 점 오 배 붙으면은 와, 이거 그러면 연간 기준 삼 버블 맞추면은 곱하기 삼이거든. 그러니까 거의 삼백 퍼센트짜리 하변산이에요, 연간 기준으로. 그럼 이거 어픽이니까 명품화 잘 때리면은 진짜 좋은 칼이 될 것 같긴 하다. 콤보를 쓰는 빌드면은, 그리고 물리 데미지를 메인으로 쓰는 빌드면은 써볼만한데 규탄 이제. 근데 이 combo point spent 요 한 줄 옵션 자체가 그 콤보 기술 자체의 데미지를 높여주는 게 아니라 추가로 하변산 버킷이 하나 더 생기는 개념이야. 그래서 독이랑은 안 놀아요. 독이랑은 안 놀아. 그래서 옵션 자체는 굉장히 좋아졌어. 굉장히 좋아졌고 빌드에 따라서는 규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 하늘사냥꾼 보겠습니다. 기본 옵션이 이제 백칠십 퍼센트의 극대화 피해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공속 한 줄 붙었고요. 극대화 피해 이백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오 뭐야? 마스크맨 투사체 두 번 발사가 붙어있는데? <laughs> 야, 이러면은 아 근데 이게 좀 아쉽네. 아 왜 비틀걸음 줬지? 아니 이거 그냥 냅두지. Exploit. 아 요게 좀 오게티네. 어쨌든 간에 보니까 명사수 스킬 두 번 발사. 모든 명사수 스킬은 다 두 번 발사되네. 하늘사냥꾼 착용하면 꿰사도 쓸 수 있고 연발도 쓸 수 있고. 어? 이거 연발에 쓰겠다. 정밀도 연발 빌드 쓰겠네. 근데 단점이 있다면 어? 아니네. 이것도 육십 퍼센트까지 올려줬네? 어 이러면 진짜 쓸만한데요? 이게 응보랑 비교해야 돼. 결국은 이제 양손 무기는 응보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응보가 육십 퍼센트야. 근데 응보는 더블 디핑이긴 해. 그래서 응보랑 비교했을 때도 가능성이 조금 생긴 것 같긴 해요. 육십 퍼센트로 늘었으니까, 고변산자 육십 퍼센트로 늘었으니까. 근데 응보의 더블유디비 삭제했을까? 응보가 더블유디비라서 육십 퍼센트로 안 끝나거든 걔가. 그래서 걔가 효율이 너무 좋아서 양손은 이제 응보를 쓸래 말래를 생각할 텐데, 요거는 만약에 응보가 더블유디비 삭제됐으면은 한번 써볼 만한 생각은 하겠다. 에라이, 이거 착취만 냅뒀으면은 진짜 써볼, 써봄직한 활인데, 이거 바람살은 유출돼서 봤죠 우리가. 군중제어 피해 붙었고, 윈포 봐봐 여러분. 윈포 위에 있는 옵션 좋은데 스킬 레벨에 악이 붙어있잖아. 이래야 좋다니까요. 개수가 올라가면은 스킬 자체의 데미지 천장이 커지기 때문에 웬만한 화변산보다 훨씬 좋단 말이야. 일단은 고변산이 붙을 게 아니면, 옵션으로는 고변산이 안 붙을 거잖아요. 말리스 이렇게 악이 이렇게 붙는 게 아닌 이상. 그러면은 웬만한 하변산 한 줄보다 훨씬 좋은 스킬인데 사까지 붙어서 일단 요걸로 굉장히 좋고, 탄막 빌드 살 거면. 그 다음에 악이 붙은 것도 뭐 말해 뭐해. 악이 이번에 버프 되는데 악이 좀 좋아져요. 그래서 이거 두 줄이 진짜 좋아. 그 다음에 탄막 두 번 발사 확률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굉장히 탄막은 좋아졌는데 윈포 자체의 위상이 또 두 배 데미지 확률이잖아요. 오십 퍼센트 확률로. 그래서 여러 가지로 윈포는 좋아졌어요. 그 다음에 군중제어 피해인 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 윈포는 이렇게 바뀌어요. 윈포는 좋아졌어요. 이건 이전에 설명한 거라 넘어갈게요. 자, 이그론 볼게요. 이그론, 이그론 보겠습니다. 이그론은 취약 피해로 바뀌어 있어요. 삼십 퍼센트 바뀌어 있고 공속 한 줄 붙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아예 그냥 꾀사용으로 쓰라고 붙여놨어요. 여기도 꾀사 두 번 발사 붙여놨고요. 그 다음에 스킬 레벨 역시나 붙어있고요. 되게 비슷하죠? 위에 봤던 윈포랑 비슷하죠? 자, 위상을 보면은 꾀사를 발사하면은 삼 초간 취약해지고 네 번째 타격마다 그 벽에 튕기면 고변산 피해를 주는 게 있거든요. 이그론을 많이 안 써봐서 정확히 모르겠는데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 그 보스 벽에 몰아놓고 이그론 쓰면 데미지 잘 들어갈 때 있다고. 그래서 고변산 피해가 백오십 퍼센트까지 늘어서 벽에다 <laughs> 몰아놓고 벽치기로 꾀사 쓰 봐야 되나 싶긴 하네요. 요거는 한번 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하칸의 말 보겠습니다. 하칸의 말은 요렇게 바뀌어요. 일단은 궁극기 피해가 삼백 퍼센트까지 붙게 바뀌어서 정말 많이 붙고요. 그 다음에 요거 괜찮은 것 같아. 하칸의 말은 요렇게 붙여주는 컨셉은 괜찮은 것 같아. 보면은 아예 그냥 당근질 안 발라도 두 번 발사될 확률이 연간 기준 구십 퍼센트니까 그냥 무조건 두 번 발사된다는 소리예요. 하칸의 말 끼면은 화살비가 이제는 두 번 발사되고요. 그 다음에 하칸의 말 쿨다운이 많이 줄어요. 많이 줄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줄어야 돼. 거의 한 십 초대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어픽으로 먹으면 이제 하여튼 요렇게 바뀌고 imbuement 스킬도 더 붙긴 하고요. 근데 위상 효과가 솔직히 좀 별로예요. 솔직히 그 화살비에 모든 imbue가 붙고 그 다음에 이제 화살 폭풍의 이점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긴 한데 예능으로만 쓸 거예요. 여전히 화살비 자체가 메인 빌드로서 굴려, 굴렸을 때 화살비 데미지가 그렇게까지 야무지지 않았어. 지금까지 한 번도. 이 궁극기 피해 이렇게 늘려주, 늘려준다고 해도 늘려준다고 해도 그렇게 야무지지 않아. 결국은 하칸의 말은 서브야. 근데 도적이 목걸이에 이걸 착용하면은 고변산을 세 줄은 포기하는 거야. 보통 도적이 극한으로 세팅하면은 목걸이에 고변산 패시브 세 개 붙여버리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목걸이 유니크는 압도적으로 좋아야 되는데 여전히 압도적으로 좋다는 생각은 안 들고 그냥 예능템 정도? 예능템 정도? 야수내림 볼게요. 옵션에 최대 자원, 최대 자원 이십인 건 동일하고 이동속도 붙어있고 궁극기 쿨다운, 그냥 쿨감에서 궁쿨감으로 바뀌, 바뀌었고 그 다음에 날렵함, 날렵함 스킬이 사 스킬 붙어있네요. 이 날렵함 스킬 레벨 붙은 것 때문에 회피 세팅 하려면 써볼라나 싶긴 하네. 요게 이제 스킬 레벨당 삼 퍼센트인가 올라가는 회피거든요. 회피 세팅 한다고 하면은 쓸라나 싶긴 하네. 어픽이면은 스킬 레벨 야무지게 세팅할 수 있긴 하겠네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효과는 그대로고 쿨다운 있는 기술을 사용하면은 에너지를 이십오 얻는다구나. 옛날보다 쿨감 스킬 썼을 때 에너지 느는 폭은 늘어이긴 했지만 그냥 so so하네. 건달의 가죽옷. 얘네가 뽑는 위상이 뽑는 덫 있죠. 이 위상으로 뽑아내는 덫에 기술 효과를 하나도 못 받아. 뭐 맹독덫이었으면 뭐 맹독덫 스킬 레벨에 대한 따른 피해라든지, 죽덫이었으면 뭐 죽덫을 썼을 때 우리가 뭐 목격자 제거 전설 로드 받는다든지 뭐 이런 거 하나도 못 받아. 이거 랜덤으로 떨어지고 별로야 이거 솔직히. 좀 애매해. 그냥 뭐 재미 유희용이야, 유희용. 엔드로 가면은 유희용이야. 그냥 뭐 갖고 놀긴 괜찮은 템인데 옵션 어떻게 바뀌나 보죠. 일단 최대 체력, 어 이너 사이트, 내면의 시야 게이지가 꽉 차면 이동 속도가 <laughs> 증가하고, 이동 속도요? 어, 그 다음에 이너 사이트 지속 시간 증가, 아, 트랩 피해에 따른 댐감. 그냥 뭐 이런 아이템이 있다 정도지. 얘는 결국은 메인 아이템으로 그 메타 빌드로 활용되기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저는 그냥 전설갑바 쓸래요. 어, 기만 어픽 갑바 쓰겠습니다. 예. 이번 시즌 <laughs> 기만 어픽 갑바 엄청 좋아지는데 기만 어픽 쓰지 이거 쓰겠냐고. 응, 안 쓸래. 기만 어픽 쓸래. 그림자 매듭 장갑 어떻게 바뀌나 볼까요? 자, 일단은 기존 옵션이랑 비교해 볼게요. 어? 뭐 스킬 레벨이 더 줄었네? 이거는 일단은 공속 붙었고요. 공속 좀 늘었네요. 공속 좀 늘었고 그 다음에 행적, 궁극기 피해. 어? 코어 스킬이 장점인 장갑인데 코어 스킬 레벨이 줄어? 안 써. 자체가 쓰레기라니까. <laughs> 이거 그냥 나와서 아무것도 안 해. 와서 그냥 내 스킬 한번 흉내내는 것 뿐이야. 이름 없는 자의 쓰개. 군중 제어 지속시간이 한 줄 붙어있고 요거는 그냥 so so인데 스킬이 세 개가 붙었습니다. 불안정한 비약. 불안정한 비약은요, 충격에, 충격이 이제 불안정한 비약으로 바뀌는 거고요. 요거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치유 물약을 사용하면은 적을 기절시키고요. 피해가 증가하는 고변산자예요. 고변산자. 그래서 불안정한 비약이 붙어있는 거는 진짜 좋은 거고, 빠른 실수는 방금 말씀드렸죠. 피하기 멍하게 만들면 피하기 쿨 주는 거, 요거라서 그냥 요런 거구나 하시면 되고, 속임수 공격 요것도 좋은 건데 적을 멍하게 만들거나 적을 멍하게 만들거나 기절시키면 극대화 확률이 증가하고, 여기 뒤에가 좋은 거예요. 극대화 피해가 이 퍼센트만큼 증가하는 거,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스킬 레벨당. 요게 진짜 야무지게 극대화 피해 고변산자로 작동했거든, 피티알에서. 속임수 공격이랑 요거 불안정한 비약 이거 두 개 붙은 건 좋은 건데요, 진짜로. 그 다음에 적이 군중 제어 상태일 때 행적 증가, 행적 증가도 사십 퍼센트까지 괜찮을지도. 자, 일단 기본 옵션이 트랩이 빠르게 장전됩니다. 체력 붙었고요. 궁극기 피해 많이 붙었고요. 죽덧도 고변산 백오십 퍼센트까지 붙었고, 해적이 궁극기 피해가 좀 많이 붙어있긴 해갖고 죽덧 빌드 굴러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네요. 옵션 어떻게 바뀌었나 보겠습니다. 기본 옵션 그대로고요. 덱스 붙은 걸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군중 제어 피해가 좀 많이 붙었네. 오! 군중 제어 피해 많이 붙었는데 팔십오나 주네. 군중 제어 피해, 그 다음에 트랩 데미지. 어, decoy가 트랩 취급이니까 트랩 데미지 붙었네. 덧 데미지가 붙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만기술 쿨감. 트랩을 이 decoy를 깔았을 때 decoy의 데미지는 요렇게 뜨고, decoy가 터지면은 이제 트랩 데미지 취급을 받으니까. 근데 decoy가 계속 여러 번 터지진 않잖아. decoy가 이제 생기고 터지고 생기고 터지고니까 decoy를 계속 깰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메인 데미지로 쓰긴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자, 건달의 키스 보죠. 건달의 키스. 자, 건달의 키스는 어떻게 바뀌나 봅시다. 기본 옵션이 그대로고요. 공속. 향상된 연발 사격에 극대화 확률이 올랐는데? <gasps> 두 번 발사 붙여줬다, 연발. 그리고 스킬 레벨은 똑같이 붙었고, 이거 스킬 레벨 삼까지 붙은 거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고변산도 늘었다. 삼십오 퍼센트로. 연발 빌드도 이러면은 괜찮은데요? 공작원의 반지 보겠습니다. 자, 이 반지도 기본 옵션은 그대로인데 요거는 유출이 한번 됐었죠. 그래서 보면은 수류탄 기술 피해 이백칠십오 퍼센트. 네, 수류탄 기술 피해 이백칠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수류탄 사이즈 커지는 거. 이거 저기 담금질로 붙이는 거 진짜 아까웠는데 깔끔하게 잘 붙였어요, 이런 거 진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수류탄 터질 때마다 기력 재생. 수류탄 터질 때마다 기력 재생. 그 다음에 쿨감 붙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원래는 연타로만 터졌는데 이제 모든 코어 스킬로 터져서 활동 그 활용 가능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이 데미지는 아마도 아마도 이들이 좀 대충 따서 그렇지 요거 퍼센트 확률은 늘었네요. 그 <clears throat> 수류탄이 터질 퍼센트도 사십오 퍼센트로 늘었고 뿌리 확률도 삼십에서 사십오로 늘었고 데미지는 요렇게 나오는 거는 무기를 아마 이상한 거 끼고 있어서 그래요. 무기 제대로 된 위력으로 똑같이 끼고 하면은 데미지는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수류탄이 또 행적을 가집니다. 수류탄이 또 행적을 가진다는 효과 오 퍼센트. 그래서 공작원의 반지는 수류탄 빌드 하면은 원래도 썼는데 수류탄 빌드의 고점을 좀 한 단계 끌어올리는 그런 반지가 될 것 같아요.